항공전에서 레이더의 역할은 절대적이다. 첨단 미사일과 폭탄을 많이 달고 출격하는 전투기라 해도 먼저 적을 발견하지 못한다면 적기의 밥이 되고 마는 것이다. 성능 좋은 레이더를 뜻하는 슈퍼아이 첨단 레이더를 확보하기 위해 각국은 사활을 건 물밑 전쟁을 펼치고 있다. 지금까지 전투기에 탑재된 레이더는 둥그런 반사판을 움직이면서 레이더파를 쏘고 그것이 반사돼 돌아오는 전파를 포착해 물체를 추적했는데 이를 기계식 레이더라고 한다. 사람의 눈동자를 오른쪽 왼쪽으로 돌려 주변을 파악하듯 기계식 레이더의 작동도 같은 원리다. 이에 반해 AESA 레이더는 잠자리의 겹눈에 해당한다. 잠자리는 이만여 개의 혼눈이 모인 겹눈을 갖고 있는데 에이이에스에이가 바로 겹눈 체제의 레이더다. AESA 레이더의 원판 위에는 손가락 크기 정도의 모듈이 최소 천 개 이상 박혀있으며 이 모듈이 잠자리의 혼눈처럼 각각의 목표물을 추적한다. 따라서 에이이에스에이는 기계식보다 훨씬 많은 목표물을 추적한다. 조종사가 여러 대의 적기를 추적해 공격할 수 있다는 뜻이다. 충분한 지형 정보를 갖고 있다면 지상에 있는 물체도 탐지해낸다. 공대공과 공대지 공격이 동시에 가능한 것이다. 이런 이유로 서구에서 개발된 첨단 전투기들은 하나같이 AESA 레이더를 탑재하고 있다. 미 해군의 주력기로 개발된 에프에이 십팔 이 에프 슈퍼호넷에 탑재된 에이피지 칠십구를 시작으로 세계 최강의 오 세대 스텔스 전투기 에프 이십이에 실린 에이피지 칠십칠, 에프 삼십오에 장착된 에이피지 팔십일이 미국에서 개발된 AESA 레이더들이다. 이들 네 개 가운데 가장 우수한 것이 바로 에프 이십이에 실린 에이피지 칠십칠이다. 셀렉스가 KFX 사업에 제안한 빅센 천이 레이더와 항공기 장착 시 와이거 프레임 이미지. 유럽 국가들도 AESA 레이더 개발 경쟁에 뛰어들었다. 유럽 사 개국이 공동 개발한 유로파이터 타이푼에는 이제 시제품이 나온 캡터 AESA 레이더가 들어간다. 프랑스가 개발한 라팔의 알비투는 아직 완전한 AESA 레이더로 판정받지 못했다. 나머지 전투기는 대부분 기계식 레이더를 탑재하고 있다. 한국 공군이 보유한 최강의 전투기 에프 십오 케이에 실린 에이피지 육십삼 레이더, 케이에프 십육에 탑재된 에이피지 육십팔 레이더는 기계식이다.
한편 KFX 사업에서는 기체 크기가 미디엄급으로 방위사업청은 미국의 레이시온, 노스롭 그루먼과 유럽 셀렉스의 빅센, 레이븐 등을 놓고 검토 중인 것으로 알려졌다. 에프에이 오십에 AESA 레이더를 달지 못한 까닭. 빅센 천이 레이더와 기존 AESA 레이더와의 Wide Field of Regard 비교 이미지. 기자가 데릭 콕스 아시아 지역 담당 세일즈 매니저에게 한국의 케이에프엑스를 위해 셀렉스가 제안하는 레이더는 미국 의회의 수출 허가를 필요로 하는 사안 아닌가라고 하자 그는 한국의 에프에이 오십 선례가 있기 때문에 현재 셀렉스 미국 지사를 통해 빅센 천 레이더 수출 가능성을 협의하는 중이라고 했다. 한국은 이천칠 년경 에프에이 오십에 셀렉스의 AESA 레이더인 빅센 오백일을 장착하려고 했으나 에프에이 오십이 한국 항공우주산업과 록히드 마틴이 공동 생산한 티 오십 고등훈련기를 기반하고 있기 때문에 미국의 반대로 좌절된 적이 있다. 전투기 조종사 후보생들은 기본 훈련기 케이티 원으로 기본 조종술을 익히고 티 오십으로 전투기급 조종술을 익힌다. 그리고 기총과 레이더를 탑재한 전술 입문기 티에이 오십을 통해 공중전 기술을 배운다. 티에이 오십에는 소형 기계식 레이더인 이엘엠 이천삼십이가 탑재돼 있다. 이 훈련을 마친 조종사들은 에프 십오 케이, 케이에프 십육, 에프 사, 에프 오 전투기와 에프에이 오십 경공격기의 정식 조종사로 임명되는 것이다. 다섯 종류의 전투, 공격기 가운데 에프 오가 삼십 년인 작전 수명을 넘겨 차례로 비행중지 명령을 받게 되자 공군과 방사청은 티에이 오십을 외부 연료탱크와 미사일, 투하 폭탄을 탑재할 수 있게 개조해 공격기 에프에이 오십을 개발하기로 하고 현재 예순 대를 순차적으로 양산하고 있다. 이를 위해 공군과 방사청은 이천칠 년 에프에이 오십의 성능을 강화하기 위해 AESA 레이더를 탑재한다는 결정을 내렸던 것이다. 선진국들은 대형 전투기에 들어가는 AESA 레이더부터 개발해왔으나 에프에이 오십에 실을 만큼 작은 AESA 레이더는 그 당시 나오지 않았다. 이런 가운데 셀렉스가 유로파이터 타이푼에 들어간 캡터 레이더를 축소한 소형 AESA 레이더인 빅센 오백일을 개발했다. 이에 방사청은 빅센 오백이라면 에프에이 오십에 탑재할 수 있을 것이라 판단했다. 빅센 오백일 레이더의 성능은 비록 소형이었지만 공군은 케이에프 십육에 탑재한 기계식 에이피지 육십팔 레이더를 성능면에서 앞서는 것으로 보았다.
그러나 전투기 생산의 현실은 녹록하지 않았다. 티 오십은 미국 록히드 마틴과 합작해 만들었다. 개발 초기 한미 양국은 티 오십의 성능은 케이에프 십육과 같거나 그 이하로 한다. 티 오십 계열에는 양국이 갖지 못한 기술에 한해서만 제삼 국 기술을 도입한다 등의 약속을 했다고 한다. AESA 레이더 제작에서 기판에 해당하는 Transmit Receive Module. 레이더 테스트 빌딩 내부에는 원뿔 모양의 전파 흡수재로 가득한 공간에서 레이더 테스트를 진행한다. 미국은 티에이 오십의 미국제 기계식 레이더인 에이피지 육십칠을 실었으니 에프에이 오십에도 이 레이더를 쓰라고 주장하고 나섰던 것이다. 이에 대해 한국 정부는 에프에이 오십에는 소형 AESA 레이더를 실어야 하는데 미국엔 이러한 레이더가 없으니 셀릭스 레이더를 싣겠다며 맞섰다. 티 오십 개발 계약 시 양국은 한국이 미국산 부품을 넣은 티 오십을 제작해 제삼 국에 판매하려면 사전에 미국 정부 승인을 받는다는 약속을 했다. 그런데 에프에이 오십 사업은 미국산 부품에 유럽제 부품을 결합해 한국에서 사용할 공격기를 만들겠다는 것이니 이 계약과는 관계가 없는 것이다. 이천육 년 십이월 에프에이 오십 사업의 추진을 결정한 공군과 방사청은 미국 정부에 셀릭스 레이더 사용에 동의해달라고 요청했다. 전례 없는 요청을 받은 미국은 고민을 거듭하다 이런 문제에 대해서는 처리 기준이 마련돼 있지 않다며 승인을 거부했다. 미 정부의 승인 없이 셀릭스 레이더 탑재를 결정하면 한국은 미국으로부터 티 오십 제작 자체가 불가능할 정도로 강력한 제재를 받을 수 있다. 미국은 에프 십육용 레이더로 사용하는 자국산 소형 AESA 레이더인 알에이씨알과 에스에이알비를 판매하려고 했으나 당시에는 개발 중이었다. 결국 미국의 수출허가와 미국산 AESA 레이더의 개발 시기가 맞지 않는 바람에 국산 공격기에 처음으로 AESA 레이더를 장착하려던 공군과 방사청의 꿈은 물거품이 되고 말았다. 현재 에프에이 오십에는 기계식 레이더인 이스라엘 엘타사의 이엘엠 이천삼십일을 장착했다. 셀릭스의 피터 포레스트 부사장은 KFX 사업에서는 당시보다 좋은 환경이 조성되고 있고 이천칠 년의 상황이 재현되지 않도록 미국 정부와 긴밀하게 협의하고 있다며 한국 공군이 요구하는 니즈를 충분히 파악하고 있고 기술 이전은 물론 정비상의 후속 지원도 파격적으로 제안할 생각이라고 했다. 국산 AESA 레이더 개발 중.
티에이 오십 전술 훈련기를 공격용으로 개량한 에프에이 오십 경공격기. 한국에서는 현재 한국국방연구원과 엘아이지넥스원이 AESA 레이더를 개발하고 있다. AESA 레이더 개발에서 가장 어려운 공정은 열처리라고 한다. 에이이에스에이는 둥근 판 위에 많은 모듈을 꽂는 형태라 각각의 모듈에서 발생하는 열이 상당하다. 따라서 AESA 레이더를 장착한 항공기는 섭씨 영하 사십에서 오십 도를 오르내리는 창공의 혹한을 견디며 공랭과 수랭을 병행해야 한다. 에이디디와 엘아이지넥스원은 현재 AESA 레이더 수랭 기술을 개발 중이다. 십 년 후 전투기들은 AESA 레이더 기술이 보편화될 것이다. 따라서 십 년 후 등장하는 KFX 전투기에는 신기술인 AESA 기술이 반드시 들어가야 한다. 엘아이지넥스원 김규진 대외협력 담당은 한국은 전자산업이 상당히 발전해 있기에 큰 어려움 없이 AESA 기본형을 개발해냈다면서 한국형 에이이에스에이는 동시에 스무 개의 목표물을 추적할 수 있고 스무 개의 적기를 공격할 능력을 갖고 있다고 했다. 그러나 미국산 레이더는 개발이 완료돼도 전투기에 탑재할 수가 없다. 에프 십오 케이나 케이에프 십육 등 미국산 전투기는 지적 소유권이 미국 회사에 있기 때문에 미국 정부의 수출허가 없이는 개조할 수 없듯 미국 기술로 생산한 전투기에도 국산 레이더를 장착할 수 없다. 이것이 국산 전투기를 개발한 나라와 개발하지 못한 나라의 차이이다. 공군과 방사청이 경공격기 에프에이 오십에 AESA 레이더를 탑재하려던 시도는 무리였다는 지적도 있다. AESA 레이더는 역시 중형 이상의 전투기에 올려야 제격이기 때문이다. 그래서 에이디디와 엘아이지넥스원은 KFX 사업을 학수고대했던 것이다. KFX 개발을 에프엑스 사업과 분리하라. 이천십삼 년 유월 국방과학연구소와 엘아이지넥스원 등이 한국형 전투기용으로 만든 AESA 레이더 시제품. 우리 공군의 노후 전투기를 대체하는 미디어급 한국형 전투기 엔진수가 쌍발로 지난 칠월 십팔일 확정됐다. 그동안 지지부진했던 KFX 사업이 늦어도 올해 안에 체계 개발에 착수해 급물살을 탈 것으로 보인다. 군 당국은 KFX 사업을 통해 기동성은 케이에프 십육과 유사하지만 탑재되는 레이더, 전자장비 등은 더 우수한 미들급 전투기 백이십 대를 양산한다는 계획이다. 현재 방위사업청은 에프엑스 사업과 KFX 사업을 연계해서 추진하고 있다. 방사청은 록히드 마틴에 에프 삼십오를 구입하는 대신 절충교역으로 기술 이전 등을 요구하고 있다. 기술 이전은 전투기를 생산하는 업체가 기술 협력 업체가 된다.
그러나 공군 내부에서는 KFX 사업에서도 에프에이 오십 항공기에 AESA 레이더를 장착하려다 불발에 그친 일이 재현되는 것 아니냐는 우려가 일고 있다. 미 정부의 AESA 관련 기술 이전 정책에 의하면 KFX 사업에도 미국으로부터의 AESA 관련 기술 이전은 불가능한 것으로 알려졌기 때문이다. 록히드 마틴은 AESA 레이더나 주요 항전 장비를 미국에서 공급하지 않는다면 에프엑스 사업의 절충교역으로 요구하고 있는 KFX 사업의 티에이씨 역할을 수행할 수가 없게 될 것이라고 주장하고 있다. 다시 말해 KFX 개발을 위해 록히드 마틴으로부터 기술 지원 받기를 원하면 미국 정부의 방침을 따르라고 요구하고 있는 것이다. 결국 우리가 원하는 KFX 사업의 추진을 위해서는 미국 정부로부터 기술 이전에 대한 승인 문제를 해결하는 것이 선결 조건이 되고만 상황이다. 장호근 예비역 공군 소장은 사실 이 문제는 방사청에서 에프엑스 사업의 절충교역으로 KFX 사업에 필요한 기술 지원을 받겠다는 방침을 결정했을 때부터 예견됐던 문제였다며 에프엑스 사업의 절충교역과 KFX 사업의 기술 이전을 연계시킨 방침은 여러 가지 측면에서 참으로 순진하고 어설펐다고 했다. 지난 칠월 십팔일 합참은 KFX 전투기로 쌍발형 엔진을 장착한 씨백삼형을 선정했다. 현재 우리 공군은 미국의 전투기만을 운용하고 있는 상황이며 전투기 운용과 관련된 첨단 기술은 미국의 지원과 통제를 받고 있는 상황이다. 이런 상황에서 우리가 이십조가 넘는 엄청난 예산 부담을 감수하면서 독자적인 전투기를 개발하려고 하는 것은 현재의 상황을 개선해보려는 고육지책인 것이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현재의 제한 상황을 개선하기 위해 새로 개발하는 KFX 항공기 역시 미 정부의 기술 이전 통제를 받고 있는 에프엑스 공급 업체로부터 기술 지원을 받아서 개발하겠다는 방침은 처음부터 앞뒤가 맞지 않는 조치였다는 것이다. 더욱이 현재 티에이씨로 내정되어 있는 록히드 마틴의 입장을 생각해보면 문제는 더욱 복잡해진다. 록히드 마틴은 에프 십육과 에프 삼십오를 세계 시장에 공급하고 있는 업체다. 그런데 대한민국이 에프 십육의 성능과 에프 삼십오 성능의 중간 단계 성능을 갖는 KFX 전투기를 개발해서 한국 시장뿐만 아니라 세계 시장에 공급하겠다고 하면서 기술 지원을 요청하고 있다.
록히드 마틴 입장에서 보면 현재 진행되고 있는 에프 삼십오 판매 협상을 위해서는 거절하기도 어렵고 그렇다고 KFX 전투기가 제대로 개발이 된다면 향후에 자신들의 사업 영역을 침범해올 경쟁 상대를 키우는 일인 것이다. 또 한 가지 안타까운 것은 KFX 개발에 필요한 AESA 레이더, 전자전 체계, targeting pod 등의 개발과 연동에 필요한 기술들은 많은 투자를 통해 개발된 그야말로 전투기 개발에 필요한 최첨단 핵심 기술들이다. 이러한 기술들을 절충교역에 포함해서 무상으로 이전 받겠다고 시도한 방사청의 발상에 현실성이 떨어진다는 지적이다. 방산업계의 한 관계자는 안 되는 것을 무조건 요청하면 서로의 관계만 소원해진다며 우리 요구를 안 들어준다고 미국만 탓할 일이 아니라 줄 수 있는 것을 달라고 해야 한다고 했다. 예비역 공군 소장 K씨는 록히드 마틴과 미국 정부의 분명한 yes 또는 no를 요구하고 원하는 답변이 없으면 빨리 대안을 찾아 나서야 한다며 사업 일정이 촉박하다는 구실로 현재의 방침을 그대로 유지하면서 확실한 보장이 안 되는 상황에서 애매하게 협상을 마무리하고 사업을 시작하는 실수를 범해서는 절대로 안 될 것이라고 했다.